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많은 우리나라 남성들이 국제결혼을 합니다. 그 중에 어떤 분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어떤 분은 파혼이나 이혼을 합니다. 여러분은 국제결혼하고 파혼이나 이혼하는 분들이 그 여성을 배우자로 만난 이유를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국제결혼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국제결혼을 하러 현지로 가면 여러 명의 여성과 맞선을 보게 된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 중에는 남성과 함께 할 수 있는 여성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맞선을 보는 남성은 왜 그 여성은 거부하고 파혼이나 이혼하는 배우자와 국제결혼을 할까요? 이유는 국제결혼 전에 남성이 설정했던 배우자에 대한 조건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나이, 학력, 키, 혼인관계, 형제관계 등등 이런 것입니다. 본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여성은 맞선에서 남성이 설정한 이런 조건에 탈락했고 파혼이나 이혼할 여성이 당첨이 된 것이지요. 국제결혼하기 전에 남성들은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지만 어떤 조건의 여성이 배우자로 좋을지 누구나 설정합니다. 문제는 그 조건이 현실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가지 착한 여성이라는 조건은 맞겠네요. 국제결혼 중개인이 아니고 국제결혼을 한번 해보거나 경험도 해보지 않고 인터넷만 뒤져서 이 조건을 정확히 설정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더구나 결혼에 대한 남자의 욕심과 국제결혼은 돈을 주고 하니까 원하는 것을 얻어야 한다는 생각까지 더하니 남성에게 유리한 것, 좋은 것으로만 조건을 설정하게 될 것입니다. 국내 결혼은 돈이 안 드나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남성들이 국제결혼 전에 철저한 준비를 한다고 하지만 파혼이나 이혼이 속출하는 것입니다. 남성들이 배우자에 대한 현실에 맞지 않는 조건을 설정한 상황에서 국제결혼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선을 보면서 남성이 설정한 배우자에 대한 조건을 현실에 맞추어 포기하거나 변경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맞선을 보면서 해야 하는 이유는 남성과 여성을 비교해야 정확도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성 혼자 설정하는 것은 해당 조건의 여성이 싫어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튼 문제는 맞선을 보는 남성은 무엇을 포기하고 수정해야 할지를 알기 어렵습니다. 국제결혼을 경험하면서 맞선을 본 분들은 어려운 이유를 아실 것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직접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글을 쓰는 이유는 국제결혼하고 파혼이나 이혼한 분들 중에는 자신이 갔던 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경험하고도 모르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단지 운이 없었을 뿐. 그래서 같은 길을 또다시 가기 위해 혼자만의 생각으로 열심히 배우자에 대한 조건을 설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국제결혼 중개인에게 돈을 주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쁜 여성과 국제결혼을 시켜줄 것 같아서? 진짜 예쁜 여성을 만나기는 하셨나요? 전통혼례 비용을 1,100만 원씩 줘가며 국제결혼하면 행복한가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는 스스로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국제결혼이니 말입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010-9338-9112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